반갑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개군면 공세리에 있는 어르신들도 편안한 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급주택가 얕은 언덕에 자리 잡은 남양의 오늘의 집을 소개합니다. 계획관리구역이고요. 대지 178평, 건평 41평의 단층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층주택이라서 계단이 불편한 분들에게 최적의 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집 주변 둘러보겠습니다. 잔디 잘 심어 놓으셨네요. 경의중앙선 원덕역 3분 걸리고요. 스타필드 하남 40분대, 그리고 잠실역 60분대 소요가 됩니다. 우리 집 주변 맛집 소개합니다. 해물칼국수로 유명한 개군면 칼국수가 있고요. 최고의 맛 개군 할머니 순대국집, 정말 맛있는 원조 양평 해장국집이 있습니다. 자, 계속 갑니다. 우리 집은 취사는 LPG, 난방은 기름 보일러, 상수도 정화조 사용하고 계시고요. 뒤쪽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뒤편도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 남양이라서 뭐 하루 종일 일조량 걱정 없습니다. 나무 참 예쁘게 심어 놓으셨네요. 참 좋습니다. 주차는 세대깍지 걱정이 없습니다. 예쁜 우리 집 보고 계시고요. 천천히 집 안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크 상태도 아주 양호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현관 앞에서 본 정원의 모습입니다. 이제 집안 구경하겠습니다. 넓은 전실을 지나서 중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넓고 쾌적한 거실 보이시죠? 거실이 워낙에 넓어서 예술 작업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제격이겠네요. 거실에서 본 정원입니다. 볼수록 마음에 드는 거실이네요. 넓은 거실을 가로질러서 이번에는 주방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이 40평이 넓으니까 굉장히 넓게 공간을 쓰실 수가 있으시겠네요. 과하지 않게 잘 배치된 주방 가구입니다. 옆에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주방 옆에 다용도실 보겠습니다. 세탁기 두 대 넓게 사용하실 수 있으시겠네요. 그리고 첫 번째 방입니다. 넓게 만들어진 나무로 창이 난 쾌적한 방입니다. 자, 앞으로 거실을 가로질러서 쭉 가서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엄청나게 넓은 방이네요.
쾌적한 방이고요. 그리고 방 안에 넓은 욕실 보시겠습니다. 아, 이 욕실도 참 넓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더 공간하고 분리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넓은 집이라서 방들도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네요. 남쪽으로 마찬가지로 창이 나 있고요. 아, 참 좋습니다. 그리고 거실의 욕실 공간입니다. 아, 여기도 엄청 넓네요. 깨끗하게 관리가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어르신들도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단층형 전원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예술하시는 분들에게도 더 없는 작업 공간으로 추천드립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단단히 지은 넓고 편안한 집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옆에 우리 집 옆으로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이 옆으로 가면은 창고 공간입니다. 작지만 요긴하게 쓰이는 창고 공간입니다. 자, 좋은 집은 금방 사라집니다. 빠른 선택으로 좋은 집의 주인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